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은 겸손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귀로 마음으로 들려질 때 결단할 수 있는 용기 주시고 또 하나님에게 기뻐하며 우리에게 맡겨준 삶에 대해서 정말 열심으로 최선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시편 131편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131편은 1절에서 3절까지가 전체 말씀입니다. 우리 131편 전체인 1절부터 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다윗이 쓴 시입니다. 자기의 삶에 만족을 하고 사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내게 맡겨준 곳에, 맡겨진 일에 감사하고 만족하고 또 그것에 기뻐하고 사는 삶. 왜냐하면 우리 욕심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더 있고 누구나 큰 일을 행하고 싶고 또 누구나 더 많이 또 인정받고 싶은 욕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것에 순종하고 감사하고 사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 작은 것에 순종하는 것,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합니다. 그게 오늘 읽은 본문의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나에게 너무 큰 일이나 나에게 너무 벅찬 일들 하려고 내가 그렇게 그런 것들에 노력하거나 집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지 나에게 맡겨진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다만 내가 하는 것뿐이라는 고백입니다.
다윗에게는 나중에 왕으로서 한 나라를 통치하는 일을 하나님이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시작은 목동이었죠. 양을 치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던 자가 아닙니다. 왜 그랬냐면 정말 왕이 되고 싶었으면 왕을 원하는 사람들, 예전에 우리가 왕의 역사들을 보면 자녀, 부모까지도 다 죽이고 손자까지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왕에 대한 욕구, 자리에 대한 욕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본인이 왕이 되고 싶었으면 사울 왕을 직접 죽였을 텐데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단지 피해만 다닙니다. 도망만 다녔던 거죠. 왕에 대한 욕심으로 가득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감사하고 살았습니다. 반대로 사울 왕을 보면 블레셋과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약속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내가 도착하겠다. 그러면 그때 싸움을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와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사울은 전쟁을 시작하면 됩니다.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 사무엘이 오지 않고 그러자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 속에서 그 전쟁터에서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도망을 가는 거죠. 그 모습을 보니까 사울 왕도 조바심이 나고 두렵습니다. 앞에 블레셋은 엄청난 군대가 이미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러자 마음이 조급해지자 그는 자기가 제사를 주관합니다. 그리고 그때 사무엘이 오죠. 하나님의 책망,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버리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울 왕에게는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 자기에게 맞는 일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에게 원했던 겁니다. 그 일은 백성들과 그 블레셋과의 대치의 상황에서 사무엘을 기다리는 겁니다. 전쟁을 자기가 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일을 하나님이 그에게 기대했던 것이 아니라 백성들과 더불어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구하면서 인내하고 사무엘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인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전쟁 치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울은 그걸 감당하지 못했던 거죠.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 일고도 쉽지 않죠. 어려움이 눈에 보였으니까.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일을 하려고 자기의 분수에 맞지 않는, 내게 맡겨진 일이 아닌 것을 하는 것은 죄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 기업인들 중에서 종종 사회에 구설수가 오르는 분이 있습니다. 큰 기업을 했는데 회사 돈을 횡령하고 그 돈으로 교회에 거액의 헌금을 했다는 겁니다. 본인은 굉장히 하나님에게 충성스럽게 일을 했다고 말하겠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큰 금액, 부정한 큰 금액을 하나님에게 헌금하는 것보다 적어도 적은 금액이어도 내가 땀 흘려 수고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떳떳한 헌금을 원하시겠죠. 우리 누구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한 건 뭐겠습니까? 교회, 또 자기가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싶다는, 교회에서 인정받고 싶다는, 자기의 역량을 드러나고 싶다는 그 일을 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다윗을 보면 자기의 욕심에, 자기의 수준에서 자기의 능력을 벗어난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걸 감사하죠. 우리의 능력, 나에게 맡겨준 일에 감사하고 순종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나 맡겼으면 하나 가지고 그 하나를 더 남기는 일. 주인이 한 달란트 남겼으면 한 달란트 가지고서 한 달란트만 더 남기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겁니다. 두 달란트 맡기면 또 두 달란트를 남기면 되는 겁니다. 그러자 5달란트를 남기면 5달란트에서 또 5달란트를 남기고, 그 일을 잘한 자에게 나중에 순종하지 않았던, 작은 일에도 순종하지 않았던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5달란트 있는 자에게 줍니다. 우리가 배울 교훈은 무엇입니까? 맡겨진 지금의 작은 일에 감사하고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 일에 하나님 앞에 정말 기쁨으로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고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기의 평안한 상태를 표현하면서 젖된 아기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젖을 떼지 아니한 아기는 늘 불안해하죠. 배고프면 그냥 웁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배고프면 울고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젖을 뗀 나이들, 우리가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젖을 뗄 때까지 내가 키우겠다고 말하는 그 나이가 4, 5세 정도 되는 걸로 추측을 합니다. 그럼 뭐냐면 지금 이 배경에서 4살, 5살 정도 되는 나이가 젖을 뗀다는 거죠. 그럼 그때는 자연스럽게 젖을 뗀 나이는 어떻습니까? 본인의 욕구가 필요가 있을 때 울기보다 어머니에게 다가가서, 엄마에게 다가가서 안기며 배고프다고, 뭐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엄마에게 가면 엄마가 해결해 줍니다. 그래서 굳이 울며 떼쓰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젖을 뗀 아이의 평안함은 바로 엄마의 품에 안겨서 말하면 되는 겁니다. 이걸로써 다윗은 자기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품에 안긴 자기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뭔가 더 큰 일을 해야 되겠다. 하나님에게 크게 쓰임 받아야 되겠다. 내가 더 귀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 일의 시작은 작은 일의 충성입니다. 지금 맡겨준 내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루에 말씀 읽으라고, 하루에 직장생활 열심히 하라고, 또 하루에 비즈니스 하는 거 최선을 다하라고, 그리고 하나님 기도하면서 만나라고, 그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돌볼 수 있는 사람, 내가 도와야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마음이 느끼면 작은 것부터 순종하고 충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더 많은 걸 맡기면 또 감사함으로 더 많은 것 순종합니다. 다윗이 그 단계를 거치다 어느 순간 보니까 왕이 되었습니다. 맡길 만한 자에게 하나님이 맡긴 겁니다. 우리도 내 욕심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다윗의 고백처럼, 1절의 고백처럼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감당하지 못할 거, 그거 하려고 내가 억지로 살지 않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시고 그 일이 있을 때 내가 평안히 젖된 자처럼 어미의 품에 가슴에 평안히 안긴 자처럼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윗은 자기의 작은 삶에 만족했습니다. 목동으로 있을 때 그 삶에 만족했고, 또 하나님이 왕으로 기름 부음 했지만 그러나 왕이 되려고 발버둥 치지 않고 맡겨진 일로, 사울 왕을 보필하는 일로, 때로는 도망자의 삶으로 그 삶에 힘들었지만 만족하고 살았습니다. 그러자 어느 순간에 그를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왕으로 세우셨고, 그리고 그의 마음 안에는 젖된 자와 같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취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그 삶 살게 도와주옵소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 달라고 달라고 애원하고 하나님 앞에 떼쓰면서 불안해하고 화내고 불만족스러운 삶을 살지 않고 작은 것, 지금 맡겨준 것, 지금 내게 있는 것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